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본 사주쟁이가 본 사주쟁이의 이제 딸의 사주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이제 경자년의 운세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펜이 잘 안 나온다. 자, 구십일 년 구월 십사일 음력, 음력 공, 새벽 공시 삼, 공시 사십 분?
사십 분이요. 네.
응, 그렇지. 공시 사십 분. 자시네, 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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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내 사주를 외우고 있지, 내가. 신미년, 양띠, 그지?
네.
신미년, 무술월, 무술월, 구월달이니까 음력. 무술월, 갑자일, 그 다음에 갑자시. 갑자시에 태어나. 대운이 이제 육대운이란 말이야, 육. 그러니까 무기, 경, 신, 임, 계, 가, 불, 병, 정여까지만 쓰지 뭐. 술해, 자, 추, 임, 묘, 진, 사, 오, 미, 여기까지만 쓰지 뭐. 육, 십육, 이십육, 삼십육, 사십육, 오십육, 육십육, 칠십육, 팔십육까지 쓸까? 팔십육까지 뭐, 한 구십육까지는 살아야지 뭐, 그지? 자, 그러면은 이제 보자. 내 옛날에 한번 이제 종합운세를 한번 봐줬잖아, 그지?
네.
예, 예전에, 그지?
네.
오늘 이제 볼 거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에 이 경자년에 이제 운세란 말이야, 경자년. 자, 예전에 이제 내가 설명을 할 때 이 나무가 이제 요거, 요걸 한번 써줄게, 이해하기 쉽게요. 요거 이제 같은 목이라서 요거 이제 비견, 응?
네.
요거는 이제 나를 생해준다. 그래서 이제 정인, 정인이라고 뭐 인수라고도 그래, 인수. 정인, 뭐 인수라고도 쓰고. 자, 요거는 이제 내가 가서 그걸 한다. 그래가지고 편재. 요것도 이제 편재, 편재. 자, 요거는 정관, 신금. 자, 요거는 이제 정재란 말이에요. 정재, 응? 정재. 자, 그리고 이제 지장간에 보면은 임수, 계수가 들었고, 여기도 이제 자중에 임수, 계수가 들었다고. 이렇게 임수, 계수가 들었고, 그 다음에 술 중에 이제 신, 정무 이렇게 지장간에 이렇게 들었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정을기, 미중에 이제 정을기라고 이렇게 지장간에 이제, 음, 지지에, 음, 천간, 지장간에 여기 이렇게 들어있다고.
잘 되나? 촬영이 잘 되나?
네.
음. 자, 그런데 이제 이 사주가 이제 보면은 내가 예전에도 이제 얘기했듯이, 음, 신미년, 무술월, 갑자일, 이제 갑자시다고. 그래, 예전에 이제 아빠가 얘기했잖아. 이 가을에, 어? 가을에 큰 나무라 그랬지, 그지?
네.
가을에 큰 나무인데, 이 가을에 이제 나무가, 나무가 이파리가 이제 다 지고 이제 쓸쓸한 나무란 말이야, 그지?
네.
이파리가. 근데 이게 또 새벽에 났단 말이야, 새벽에. 새벽에. 그래서 한밤중, 오밤중에.
네.
그러니까 안 그래도 쓸쓸해 죽겠는데 또 오밤중에 났단 말이야, 오밤중에. 오밤중에 나니까 내가 이제 쓸쓸하다 그랬잖아, 그지?
네.
쓸쓸하니까 이 사주에서 뭐 가장 필요한 게 내가 뭐 그때 뭐라 그랬지, 내가?
화요.
화라 그랬지, 그지?
네.
목화토금수 오행에서, 그지?
네.
이, 이 환한 빛이 들어와야 된다 그랬잖아, 그지?
네.
그래서 뭐 빛이 아니면 뭐, 아니면 뭐 이게 현재 이제 대운이, 응? 대운이 이제 겨울, 안 그래도 내가 가을에 이제 오밤중에 태어난 나무인데, 깜깜한데 태어난 나무인데, 이 운도, 어? 이 대운도 이 겨울로 간단 말이지, 그지?
네.
계속 금수로 가잖아요, 이렇게 보면. 수, 수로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주가, 이 사주에 또 물도, 물도 충분히 있는데, 이 깜깜한 오밤중이라는 건, 밤이라는 건 또 수단 말이에요, 수. 이 낮에 태어나면 이게 화고, 나, 낮에는 화고, 밤은 또 수, 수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밤중에 이 깜깜한 나무가 가을에 아주 외로운데 이 또 계절까지 또, 음, 겨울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겨울. 그러니까 아주 쓸쓸한 나무죠, 쓸쓸한 나무. 쓸쓸한 나무를 해가지고, 음, 내가 이제 발복을 하려면은, 뭐, 봄이나 여름이 와야 된다 그랬잖아, 그지?
네.
그래서 이제 그게 삼십육 대운부터 내가 이제 온다 그랬잖아.
네.
이렇게 삼십육 대운부터 이제 발복, 그때부터 목화로 가잖아, 운이. 목화로 이렇게 가잖아, 쭉. 그럼 나무가 뭐, 봄, 봄하고 여름이 되면은 뭐, 새싹도 피우고, 또 꽃도 피우고 막 이러잖아, 그지?
네.
뭐 사주가 여기서 운에서 이 초반에 이제 뭐 여름으로 왔으면 참 좋았지. 운이 아주 제대로 쫙 잘 풀려왔지. 근데 현재 이제 대운이 이십육 대운이란 말이야. 이제 내년이면 서른 살이 되잖아. 서른 살. 어?
올해가 서른 살인데요?
그렇지. 그러니까 아주 입춘이 안 지났으니까.
아,
입춘이 안 지났으니까 이제 아직까지는 기해년이요. 입춘이 지내야지 이제 설이 지나면 이제 경자년이라 그런다고. 그럼 이제 서른 살이 되는 기란 말이야. 어?
네.
설이 지나야지 이제 경자년이라 그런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스물여섯에서 이 서른육 대운 여기를 지금 가고 있단 말이야. 신축대운. 이 대운도 지금 아주 안 좋다 그랬잖아, 내가.
네.
그래서 지금 이, 이, 이 사주 원국에 보면은 수라고 미가 있어. 미술형인데 요 대운에서 또 축이 들어와서 축술미 삼형살이 걸려 있으니까 내가 항상 안전사고 같은 거 주의해야 되고, 지금 운이 안 좋으니까 항상 뭐 건강관리, 안전사고 이런 거를 주의해야 된다.
네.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
네.
근데 어제 그저께 그 어디 놀러 가가지고 그 손가락 봐봐, 뭐 보여줘, 보여줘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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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게 가운데 손가락인데요?
그러니까 화면에 보여줘봐. 요거, 요 손가락도 봐봐. 그 왜 다쳤는지 내가 이제 그 다칠려니까 다친 거죠. 근데 그 다친 날을 보면은 지금 이제 정축달이란 말이야. 정축달. 어? 정축달인데 또 그 어제 그저께가 계축일이란 말이야. 계축일. 어? 계축, 계축일이야. 계축일. 그러면은 이 보면은 보자고. 이 사주 원국에도 이제 미술형이 있고, 대운에서 축술미 삼형이 들어왔는데, 요번 달에, 요번 달에 또 축술미 삼형이 또 들어왔단 말이야. 이, 이, 저기, 저, 이 대운에서도 축술미 삼형인데 정축달이니까 또 축술미 삼형이 또 들어왔고, 그 다친 날이 계축이란 말이야. 또 축술미 삼형. 이게 뭐, 이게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다치는 게 그게 뭐 피할 수도 없는 운명이고. 그래서 내가 항상 그랬잖아. 내가 그 스물여섯에서 서른여섯 요 상간에는 어디 놀러 가서도 항상 조심을 해야 된다는데 그 내 말을 잊어먹은 게, 그지?
네.
옛날에 사주 봐줬던 걸 잊어먹고 뭐 이렇게 뭐 재밌으니까 뭐 막 타다가 그래 다친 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서른여섯 살까지는 항상 조심을 해야 돼. 사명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축술미 사명살. 이 축술미 사명살이라는 건 내가 병원 갈 일이 생긴다는 게요. 그러니까 항상 그 서른여섯까지는 건강관리 그리고 안전사고 항상 이걸 조심을 해야 돼. 조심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제 내년에 이제 운을 보자고. 내년에 운이.
네.
내년이 이제 경자년이란 말이야. 경자년. 어? 경자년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내년이 이제 쥐예요. 쥐. 어? 쥐띠. 쥐띠 이제 경자. 그래서 이제 경자라고 하면은 이제 내년에 이제 경자년 되는 사람들이 이제 환갑이지.
네.
경자년에 태어난 사람들이 육십 바퀴가 돌아가지고 경자년이 오면 내년에 이제 환갑인데, 음, 이 경금이, 이, 이 천간의 경이 이제 금이란 말이에요. 금이고, 이 지지에 이제 이 자수가 이게 수요, 수. 근데 이제 우리가 이 사주를 볼 때 지금 가장 필요한 게 내가 뭐라 그랬어? 오행에서. 너 사주에 가장 필요한 게 화잖아, 그지?
화요. 네.
화가 들어와 줘야지 이 사주는 좋아. 이 목이나 화가 들어와 줘야 된단 말이야. 어떻게 보면 이 화가 용신이라는 거예요. 용신. 나한테 가장 필요한 거예요. 여기 이 사주 원국에는 화가 없는데 이 술중에 이래 보면 화가 있단 말이야. 화. 이 화. 여기. 다른 건 다 있어, 이 사주가. 근데 이 화가 없어, 화가. 그래서 요, 요 화가, 요, 요, 저 술중에 지장간의 정화가 이제 용신이, 불이 용신이야, 나한테. 그런데 내년에 보면은 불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금하고 또 수가 들어오는 게란 말이야. 수. 금수, 금수.
음.
금수가 들어오면 일단 안 그래도 이 지지에 보면 이 물이 상당히 많거든. 이 자수라고 해가지고 물이 두 개나 있잖아요. 이렇게 보면. 물이 두 개가 있고, 음, 내년에 또 이제 이 수가 또 들어와. 이 물이. 그럼 이 물이 이제 들어올 때 내가 이제 이 물이 사주에서 보면은 이제 물이 이제 상당히 꼭 필요할 때, 필요할 때 이 물이 들어오면 이게 나한테 꼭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용신이 되는 거지. 물이 필요할 때 물이 들어오면. 근데 물은 지금 넉넉한데 또 이 사주에 이 한 해 한 해 운, 세운에서 경자년에 또 물이 또 들어온단 말이야. 그럼 이 물이라는 게 뭐냐면은 이제 인성이라 그래가지고 뭐 엄마도 되고 뭐 문서도 된단 말이야. 문서. 그러니까 내년에는 뭐 문서운이 좋지가 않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 많은데 또 들어오면은 좋지가 않은 거거든.
네.
그리고 이제 천간에 이제 이 경금이, 경금이 들어오잖아. 경금이. 경금이라는 건 이제, 이제 편관이라 한다고. 편관. 이제 요 사주에 보면은 요 연간에 이제 신금이 있어. 신금이 있는데 요건 이제 정관이라 그래. 요건 이제 나의 뭐 좋은 직장도 되고 나의 이제 좋은 남자친구도 된단 말이에요. 어?
네.
좋은 남자친구도 되고 나한테 이제 나중에 배우자도 되는 거지. 좋은 배우자. 그 요거 하나면 이제 충분해. 요 사주로는. 근데 내년에 이제 이 천간에 경금이 하나 이제 탁 들어와. 이렇게 경금이요.
그게 뭔데요?
경금이 이제 그 관이지, 관.
네.
여자한테는 이제 그 편관이라 해서 관인데 그게 이제 직장도 되고 또 남자도 되는 게 남자. 어?
음.
그럼 내년에 이제 이제 관살혼잡이 되는 거예요. 이, 이 천간에 이제 관이 두 개가 떠버리니까 내가 이제 직장을 가지고 이제, 이제 이러는 거예요.
네.
여길 갈까? 여길 갈까? 직장 변동수가 많은 게란 말이에요. 어?
네.
뭐 조금 뭐 서투르면 또 때려치고 또 딴 데로 가고 이러는, 이러는 그러한 형국이란 말이에요.
네.
근데 그런, 이 관이 나한테 필요, 이제, 이제 소중하게 이제 귀할 때 이 관이 들어오면은 내가 상당히 좋은 뭐 직장을 잡을 수가 있는 거지.
네. 네.
내가 꼭 필요한 이 관이 나한테 들어올 때는. 근데 이거는 관이 뭐 필요 없는 관이 또 들어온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러다 보면 내년에 이제 직장이 변동수가 많단 말이에요. 뭐 조금 서투르면 에이 때려치고 딴 데로 가, 뭐 이런, 이런 마음이 많이 생긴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내년에는 항상 이 직장 한 군데 들어가면은 거기서 있어야 돼.
네.
움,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점점 안 좋은 데로 가고 인생이 안 풀리는 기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한 군데 딱 만약에 이제 들어가잖아. 그 지금 뭐 가기 전에 지금 직장을 옮길라 그러잖아.
네.
그지?
네.
그 직장을 딱 옮기면은 거기서 그냥 있어야 돼. 딱 이제 오래 잡고 들어간 데 가가지고 있어야지. 거기서 또 마음에 안 든다고 또 옮기고 이러면, 이러다 보면은 계속 이제 이 직장의 변동이 있는 게, 그러다 보면 이제 안 풀리는 게 인생이.
네.
내년 한 해가.
네.
내년 한 해 운만 보는 거 일단은 이거는.
네.
그리고 이제 또 관이라는 건 뭐 직장도 되지만 또 이제 남자도 된단 말이에요.
네.
그 지금 뭐 사귀고 있는 남자가 내가 보니까 이 정관이에요, 정관, 어? 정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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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국가 자리가 앉았잖아. 지금 뭐, 뭐 군인이라 뭐, 그지?
네.
나랏밥을 먹고 있잖아, 그지?
네.
군인이잖아. 이게 어떻게 보면 배우자로 좋은 기란 말이에요. 요게.
네.
근데 내년에 이제 또 직장도 뭐 이리 재고 저리 재고 이러한 형국도 일어나고 또 남자친구도 이 남자가 더 좋나? 이 남자가 더 좋나? 이러면서 막 재는 형국이란 말이에요. 어?
네.
그러다 보면 또 이게, 이게 또 안 좋아. 또 남자 운도 좋지가 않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조금 지금 사귀고 있는 남자친구하고 뭐 조금 뭐 서툴고 이러더라도 그 사람이 이제 좋으면은 뭐 사람이라는 게 뭐 백 퍼센트 좋은 사람이 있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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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장단점이 있지. 그러니까 그 사람하고 이제 인간관계를 잘 해야 돼.
네.
뭐 또 에이 내가 이 사람보다는 이 사람이 낫다 이런, 이런 마음을 먹으면은 오히려 뭐 저, 저 두 마리 토끼 잡으려다가 토끼 다 놓친다고.
네. 네.
한 마리도 못 잡는다고. 그러니까 하여튼 그런 거를 내년에는 잘해야 돼. 응? 그리고 이 관이 또, 응? 이 관이 들어와가지고 대, 이 대운에, 응, 어디 보자. 지금이 신축대운이잖아. 신축, 가만, 가만있어 보자. 경, 그래. 어, 맞네. 그래. 신축대운이니까. 그리고 여기 봐봐. 대, 이 대운에서도 지금 이 관이 또 들어와 있다고요. 신금, 신금이. 그러니까 관살혼잡이에요. 관살혼잡. 관살혼잡이니까 내년 하여튼 그 한 해는 직장, 직장하고 이 남자 문제 이런 거에 대해서 막 양다리 거치고 막, 막 왔다 갔다 하면 안 된다고. 그래. 내년 이 종합적으로 운세를 볼 때 보면은, 음, 좋지 않은 운이에요. 이 운이 뭐 상당히 좋은 운이 아니야. 아주 안 좋은 운이야. 그리고 이 물이, 이 금생수 이래가지고 이 물이 이제 거세진단 말이야. 금수가 많이 들어오다 보면은 이 저 불이 또 꺼지는 형국이잖아. 그지? 가뜩이나 이 사주 원국에 불이 없는데 또 불이 꺼지는 형국이다 보면은, 음, 내가 이제 내가 나무잖아. 나무로 태어났으니까 목생화. 그래서 이제 내가 내, 내 기운을 빼주는 게 이제 식신상관이라는 단 말이야. 내가 일할 수 있는 그 능력이란 말이야. 그런 게 탁 묶인단 말이야. 딱 묶이는 형국이기 때문에 하여튼 그 직장에서 한 군데서 올인을 해야 돼. 계속 가야 돼. 뭐 조금 서툴다고 딱 집어치면 안 된다고. 음, 그런, 그런 운이지, 내년에.
음.
그러니까 운세는 그리 크게 좋은 운세가 아니야. 안 좋은 거는 뭐 안 좋다고 얘기를 해야지 뭐. 그지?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뭐 잘 피해 나가면은 뭐 그냥 내년 한 해 또 잘 가지 뭐. 잘 가고 내년 후년 이제 후후년 이제 임인년부터는 이제 목으로 가잖아. 쫙 목으로 운이 목화로 가니까 내가 이제 대운은 조금 뭐 아직까지 음, 좋지 않은 운이라 할지라도 그때 가서는 이제 내가 이제 조금씩 확 발복을 하지. 발복을 하다가 대운하고 딱 겹쳐버린단 말이야. 그럼 이제 목으로 가잖아. 목으로 가다 보면 내가 이제 서서히 발복을 하면서 울로가 이제 목화로 쫙 가니까, 목화로 가니까 이제 좋아지는 거지.
음.
물어, 물어볼 거, 어, 어.
그러면은 제일 좋은, 운수가 제일 좋은 달이랑 안 좋은 달 이런 것도 나오나요?
음. 그렇지. 운이 이제 보면은 그래도 이제 이 한 해 한 해 이제 달로 보면은, 음, 인묘진, 그러니까 봄하고 여름은 좋아. 봄하고 여름. 근데 이제 이 가을, 겨울로 가면서 이 변동수가 생긴단 말이요.
음,
봄, 여름에 그냥 잘 참고 다닌단 말이야, 내가.
네,
어, 이제 한 해 한 해 운이 경자, 경금이 들어왔더라도 이제 달달이 가는 것은 음력 일월, 이월, 삼월, 이래 인묘진, 이래 이제 봄, 봄하고 인묘진, 그 다음에 사, 오, 미 이렇게 해가지고 여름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봄, 여름에는 이제 그냥 저냥 내가 잘 다닌다고, 직장을.
네.
또 가을쯤 되면 이제 뭔가 또 딱 이게 온다고. 이걸, <laughs> 이걸, 이걸 다녀야 돼, 말아야 돼. 이제 이러면서 또 이것도 막 갈등을 한다고. 이거 때려치고 나가버려. 막 또 일. 그때 이제 조심을 해라 이거지. 그때 이제 나가면은 더 힘든 데를 가고 아니면 또 직장이 안 생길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를 잘해야 된다 이거지.
음, 그럼 직장 옮기는 거나 이런 것만 조심하면 되는 건가요?
음. 그렇지. 직, 직장하고 또 뭐 그 남자, 남자 뭐 그 지금 뭐 사귀는 남자친구하고도 뭐 잘, 잘 사귀어야지 뭐.
다른 거는,
뭐 내년에 또 막 쌈박질하고 그러지 말고 <laughs> 웃지 말고 <laughs> 잘, 잘 사귀, 잘 사귀어야지 뭐. 잘 사귀어가지고 또 뭐 서로 이제 사귀다 보면은 뭐 서로 이제 장단점을 다 이제 파헤치다 보면은 뭐 서로 좋아지면 이제 뭐 결혼도 하고 그러는 거지. 원래 싸우면서 정드는 거야, 싸우면서. 사람이 싸우면서 다 정들, 싸우면서 정든 사람이 이제 그 소중한 사람이 되고 그러는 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싸울 만치 많이 싸웠으니까 이제 그만 싸워야지 뭐. 그리고 또 뭐 더 물어볼 거 있나?
음,
그리고 뭐
그리고는 없어요.
없어?
네,
음, 그러니까 하여튼 내년 한 해 운이 뭐 크게 좋은 운이 아니야. 그러니까 점수로 따지면은 음, 삼십 점.
네,
그러니까 삼, 삼십 점이라는 거는 뭐 삼십 점은 좋은 기고 칠십 점은 안 좋다는 거지 뭐.
네.
그러니까 아주 안 좋은 운이지 뭐.
음, 네,
그지? 그러니까 뭐 조심을 해야지. 안 좋은 운에는 조심을 해야지 뭐. 그러니까 안 좋은 거를 잘 받아들여야 돼. 사람들이 좋은 얘기만 해주기를 그 바라고 있거든. 사주를 보러 다닐 때 그냥 좋은 얘기하면 그 순간은 기분이 좋단 말이야. 근데 그게 안 이루어지면 실망을 한단 말이야. 근데 만약에 안 좋은 거는 안 받아들이려고 해, 사람이. 안 좋은 거는. 안 좋은 걸 받아들여야 된단 말이야. 그 내 운이 안 좋을 때는 나를 낮추고, 내가 운이 좋을 때는 내가 노력을 더 많이 해버리고 이러면 된단 말이야. 그리고 또 뭐, 운이 안 좋다고 뭐 움츠릴 필요도 없고 그냥 조심하면서 열심히 하면 되는 거야. 내가 이렇게 좀 매사 조심하면서 열심히 하면 되는 거지. 음. 그리고 더 물어볼 건 없나?
네. 궁금하면 또 물어보겠습니다.
음, 음, 그래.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지 뭐.
네, 감사합니다.
음, 자, 여러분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